받으시면서 경상도 아가씨 한곡 나갑니다. 차렷 거식기 바치고 경례. 어이 좋아 좋아 척척 자, 지금부터 우리 시작하니까요. 서서히 들어오세요. 척척 계단 층층대에 앉아오는 마두네 울지 말고 속 시원히 말 좀 하세요. 비난살이 동었을 때 걱정하는 남자집에 경상도 아가씨가 애처로우는구나. 그래도 대답 없이 슬피 오는 이분 고향 언제 가려나. 좋아 좋아. 운동 삼아 끄떡끄떡 하시면 됩니다. 헤이 헤이 헤이. 좋아. 노래 끝나면 잘한다 하고 소리 지켜주세요. 고향길이 될 때까지 제시장 거리에 밤새 장수 하더라도 살아보세요. 저기 들러 부산항구 내가 살던 정등산처 경상도 아가씨가 두 손목을 잡는구나. 그래도 눈물만이 흘러 잡는 이분 고향 언제 가려나. 소리 지키라 소리 지키라 소리. 뭐래도 내가 잘한다 하고 하면 지나가는 분들이 온다 했잖아요. 이제 시원해지면서 지금부터 본격적인 이제 시작을 하는데 조금 있다가 우리 나와서 장구들 치기 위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들어와서 이제 자리 잡으시고 편안하게 앉아 계시다가 구경하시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그러니까 빨리 지금 장구천데 좀 앉아봐봐.
어디 가노? 갔다 온다고? 갔다 오면 이미 늦는데. 야, 그 장구 소리 듣고 왔다가 장구 소리가 또 끊기니까 그냥 가보네. 이 동네는 참 사람 죽을 노릇이야. 이거 왔다 갔다 하다가 이거 꼭 누가 보면은 실성한 놈 같고 말이야. 사람을 실성하게 만들어. 그래요. 뭐, 가도 어쩔 수 없다. 가도 어쩔 수 없고, 왜냐면 준비하는 시간을 줘야 되니까. 쌍장구 준비했으니까 조금 이따 장구 소리 나면 오시오. 그래요. 돼지양구 한 번 더, 돼지양구 모셔드립니다. 돼지양구 아버지 알지? 돼지양구. 돼지양구 같이 부르면서. 아버지 이 동네 사시오? 창녕에서 오셨어? 창녕 그 집에서 사시고, 창녕 그 집에서 사시네. 대만남 맞추니까 참 그거 하나는 참 끝내줘. 자, 예, 돼지양구라 그랬나? 돼지양구 나갑니다. 차렷, 저 밖에 계신 분들에게 경례. 어허. 몸들리게도 이정병인세 말을 매문 나그네여 해가 졌느냐. 쉬지 말고 쉬지 말고 발끝에 기름 뿌려 꿈에 어리는 꿈에 어리는 항구 찾아가거라. 허이 허이 차차 차 에헤헤. 흐르는 드나든 동서남북 비리 불어 나그네여 봄이 왔느냐. 쉬지 말고 쉬지 말고 꽃장구 기름 뿌려 꿈에 어리는 올해 어리는 항구 찾아가거라. 헤 짜짜짜. 아, 그 이쪽은 지켜주네. 근데 이쪽은 또 더 젊은 분들이 예, 잘한다 소리 좀 해주면 안 되나? 아버지 좋아하시는 노래가 뭐고? 아버지 좋아하는 노래 다 좋아해요? 야, 신세대시구나. 엄마도 아무거나 다 좋아하노? 그래요. 좋아. 다 좋아한다면 진짜 우리가 편해요. 근데 어떤 분들은 또 관리를 해. 예. 거지 관리를 막 해가지고 이거 불러라 저거 불러라 돈도 안 주면서 이거 불러라 저거 불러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오늘은 또 그런 분은 또 한 분도 없네. 예. 근데 그래도 아버지 이게 좀 이게 좋지? 그래도 폴카가 그 옛날 그걸로 해서 그래도 괜찮지요? 그 폴카 한 곡을 더 해야 되겠네. 예. 폴카 하나 더 준비해 봐봐. 그래, 무너진 사랑탑 아버지 알지? 같이 불러라. 왜냐하면은 여기 오셨을 때는 누가 돈 받는 거 아니고 강제로 하는 거 아니니까 오셔서 잘한다 하고 박수 쳐주면 그거 더 이상 없습니다. 아셨습니까? 그러니까 그래, 요거 한 곡 더 무너진 사랑탑 한 곡 더 모셔드립니다. 차렷! 고시고 바치고 경례. 어이, 무너진 사랑탑. 저차 아시는 분들 같이 합니다. 짜라라라라 짜짜 짜짜라 짜리라라 반짝이는 별빛 아래 소근소근 소근대는 그날 밤 천년을 두고 변치 말자고 앵기 부르면서 하니마 사나이 목숨 걸고 바친 순정 모질게도 밟아놓고 그대는 지금 어디 딴 꿈을 꾸고 있나 야속한 이마 무너진 사랑탑아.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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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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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이 후이. 어서 오세요. 잘해드릴게요. 그래 살랑살랑 살랑대던 그날 밤 손가락 걸며 이별 말자고 울며 울며 맹세하니 뭐 사나이 벌벌 가슴에다 모닥불을 질러 그대는 지금 어디 행복에 잠겨있나 야자중 이마 외여진 고문고야. 잘한다. 자, 봄바람 내 신부들이 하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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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던 그날 밤 세상 끝까지 같이 가자고 눈을 감고 맹세한 이마 사나이 불을 뿜는 기저귀를 갈기갈기 찢어놓고 그대 지금 어디 사랑에 취해 있나 옥비들 이마 엮어진 장미화야. 허이 허이. 아, 잘했어요. 딱 한 분이 잘했어요가 나왔네. 아, 난 참 진짜 어떻게 보면 이 태지랄은 지랄이야. 팬이 없거든. 아직까지 이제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요. 7월 말에 진주 삼천포 전어축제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얼마 안 됐잖아요. 7월 말이니까 8월 말, 9월 말도 아직 안 됐어. 이제 한 달 좀 넘었어. 두 달이 아직 안 됐네. 그죠? 그 두 달 안 됐는데 이 정도 하면 잘하지요. 솔직히 잘하잖아요. 근데 내가 원칙은 이 우리나라의 태지나 선배님 가짜로서 참 진짜 밤무대에서부터 본무대까지 날려던 사람인데 그났다 나도 가쁘네. 아, 갖다 버리고 온다고? 번 디기디기디기 디기디기 뻔 디기디기디기. 예. 어쨌든 시작을 한번 하면은 저희는 그칠 수가 없어요. 한 분이 있어도 해야 되고 두 분이 있어도 해야 되고 무조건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고자 마시고 이제 이 경상도 사나이 가수가 많습니다. hen철 씨 있지, 나훈아 선배님 있지. 이쪽 경상도에서는 그 선배님 노래를 딱 해주면 좋아요. 그러니까 사랑은 얄미운 나비인가봐. hen철 씨 노래 한번 할까요? 할까요? 그래요. 고맙습니다. 어쨌든 박수 치기 싫은 거 억지로 치지 마시고 마음에 우러나서 모든 걸 하십시오. 그래요. 사랑은 얄미운 나비인가봐. 차렷 경례. 아실 한번 같이 하세요. 에이. 짠짠. 고요한 내 가슴에 나비처럼 날라와서 사랑을 심어놓고 나비처럼 날아간 사랑, 내 가슴에 지울 수 없는 그리움 주고 간 사람, 그리운 내 사연을 눈으로만 전해다. 사랑은 얄미운 나비인가 봐. 좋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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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다 좋나 좋나. 고요한 내 가슴에 나비처럼 날라와서 사랑을 심어놓고 나비처럼 날아간 사랑, 내 가슴에 지울 수 없는 그리움 주고 간 사랑, 그리운 내 사연을 눈으로만 전해다. 사랑은 얄미운 나비인가 봐. 차려 경례. 잘한다 안 하면 대가리 안 든다. 잘한다 깨라 빨리. 세 명만 더 해라. 잘한다고. 완전 여 봄에는 이렇지 않았거든. 봄엔 여기가 칵 들어서서 진짜 빗댈 자리가 없었어요. 맞잖아요. 근데 이 어떻게 된 게 이 지금 해당 백일홍 축제는 지금 완전 100 됐다, 100 됐어. 근데 이제 내일부터 본 행사이기 때문에 내일부터 많이 오실 걸로 아시고요. 이제 전국에 홍보를 원래 내일 날짜부터 해놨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거니까 이해하시고, 이 무대는, 이 품바 공연장은 우리나라의 최고의 스타들만 모여있는 곳으로 뭐 모든 분이 다 아십니다. KBS 아침마당 월요토 구서 베테랑에서 최고의 품바님, 아름이, 보람이 이렇게 해서 이 우리나라 생긴 이래 처음으로 일주일에 두 번 나온 프로는 이분들밖에 없어요. 지금까지 아무리 잘 나가는 보들이도 TV를 못 왔어. 라디오만 나왔지. 그러나 우리 아름이 품바, 보람이 품바, 우리 최고의 품바는 KBS 공영방송에 나왔다는 걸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아셨습니까? 바로 이 무대가 그 무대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색소폰 연주의 또 1인자로 알려졌고 노래 잘하는 가수 겸 색소폰 연주자 우리 가을이 품바님이 또 계시고, 또 그냥 보기만 해도 웃음이 절로 나오는 누가 있죠?
아,
전파를 타는구나. 그래가지고 그러는데 내 어디까지 했나 아버지? 나 어디까지 했어? 아? 잊어뿐나. 아이고 나도 이제 말도 맞구나 잊어뿐다. 아이고 별신 없네. 그래서 우리 깡통 품바 같은 경우는 그냥 쳐다만 보고 있어도 그냥 웃음이 절로 납니다. 이거 보면 그 그림을 보면 알지만 이제 깡통 품바님이 지금 곧 도착하실 거고, 해서 오늘 저녁부터 본격적인 공연을 하기 위해서 제가 나온 이유 중에는 우선 그래도 한 50여 분 정도만 와주면은 순서대로 스타들 내가 모셔.
아, 예,
이제 찾았어?
예, 열렸어.
네.
아, 아, 아.
신라의 달밤이요. 됐네. 그래서 씨발라 어디까지 했? 아, 거기까지 했다고? 그래서 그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냥 오신 분이 여기서 있는 태지랄이 아무리 못해도 잘한다고 해주면은 난리 납니다. 좀 이따 이제 장구 우리 아름이하고 가을이 품바가 나서 또 장구 한번 칠기라. 장구 치면 난리 납니다. 그러니까 장구 치기 전에 그래도 담은, 에? 여기 이 중에 이 50분 중보다 두 분만 더 오면 좋겠다. 아, 두 분만 더 오면. 아셨죠? 제가 이제 현철 씨 노래 했으니까 이번에는 나훈아 선배님 노래를 잘 못할지언정 합니다. 저는 원래 태지나 가짜 흉내내는 사람이지만 그래도 이쪽에 와서는 현철 씨 노래와 나훈아 선배님 노래를 꼭 해야 됩니다. 그래요. 내가 한 곡 나가고 이번에 그러면은 나훈아 선배님 노래 갈무리로 시원하게 한번 지금부터 이제 시원한 노래로 나갑니다. 그러니까 멀리 계신 분 가까이 계신 분들 오시라고 모셔드립니다. 노래야 가자! 헤이 헤 저 내가 왜 이러는지 몰라, 도대체 왜 이런지 몰라. 꼬집어 말할 순 없어도 서러운 마음이 나도 몰라. 잊어야 하는 줄은 알아. 이제는 남인 줄도 알아. 알면서 뻔히 알면서도 그 눈에 눈물 고였잖아. 이런 내가 정말 싫어. 이러는 내가 정말 미워. 이제는 정말 잊어야지. 오늘도 사랑 갈무리. 이래서 안 되는 줄 알아. 지나간 꿈인 줄도 알아. 그런 줄 뻔히 알면서도 마음을 잡지 못하잖아. 이런 내가 정말 싫어. 이러는 내가 정말 미워. 다시는 생각 말아야지. 오늘도 사랑 갈무리.
할머니! 한 분이 박수를 안, 아, 뭐 들고 있구나. 하기야 뭐 노래 얼마나 못하면 박수를 밖에서 안 치겠노. 잘했습니까? 그럼 잘해드릴게. 들어오소. 잘해드릴게. 줄 거는 이쁘이 없다. 들어오소, 들어오소. 지금 보면은 지금 장구 치고 뭐 할 때만 기다리고 계시는데 있던 분이 어디로 떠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여기는 거시기는 필요가 없어. 거시기는. 보니까 들어올 길 안 들어올 길아. 내 스타일이야. 들어와. 오래간만에 내 스타일 안 만났네. 갔다 온다고? 지랄 또 내 스타일 때 또 가네. 그럼 지 스타일이 아니구나. 나는 내 스타일인데 그 사람들은 또 저 언니들은 또 지 스타일이 내가 아닌가 봐. 어쨌든 지금 저쪽이나 이쪽이나 참 별 지랄병을 다 해도 안 되고 저 지랄을 해도 안 되고 이 지랄을 해도 안 되고 다 안 됩니다. 여기 뭐 태진아가 온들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어차피 어찌 보면 내일부터 본 저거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말고 편하게 앉아 계세요. 그런데 지금 참 앉아있던 분들도 엿 하나 못 주고 다 보냈네. 아이고 참 나도 보면 어떨 때 그래, 갔다 온다 약속했네. 그래. 순대기하고 손자하고 번디기 디기디기 뻔. 예, 그래요. 일단 한 곡 더 불러보고 그리고 우리 이거 장구 한번 치지. 예, 장구 한번 칠 거지. 그래. 그러면은 내가 노래 한 곡만 더 하고 그리고 북장구 뭐 난 내려가 뭐 장구를 쳐도 되고 드럼을 쳐도 되고 아무것도 다 쳐도 됩니다. 저는 태지라는 하는 게 한계가 있어. 노래도 뭐 잘 못하지만 열심히 하고 또 장구도 조금 치고 북도 조금 치고 드럼은 조금 더 칩니다. 드럼은 조금 더 쳐. 그렇지만 저는 가짜 태진아로서는 진짜 갈부가 없는 사람입니다. 저도 방송을 통해서 큰 대형 무대를 통해서 열심히 했지만 여기 와서는 지금 저 뒤에 계신 분들이 다 나보다 고참이야. 저는 7월 말부터 시작했지만 뭐 13년, 30년, 뭐 28년, 1년, 1년 된 내 가을이 품바오더도 내가 쫄병입니다. 나이가 필요 없어. 왜? 스승과 제자는 나이가 필요 없습니다. 어린 사람이 가르치면은 배웠으면 제자가 되는 거야. 맞나? 맞습니까? 맞나요?
그래서 저는 이 집에서 최고 막내입니다. 앞으로 이제 부를 때 지랄이라 부르지 말고 막내라고 부르면 된다. 예. 어차피 내가 입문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자, 김상배 선배님 노래 한 곡 더 모시고 우리 나와서 북장구 한번 치겠습니다. 북장구 치면은 좀 올 것 같은 느낌이다. 오면은 그때부터 엿 잘 쉬어가면서, 지금 여기 있는 분들은, 여기 있는 분들한테는 엿 안 팔 거야. 그냥 소리만 지켜주고 잘한다 하면 돼. 새로 오시는 분한테 팔아먹으면 되잖아. 아셨지요? 이게 여기서 막 지켜야 된 거야. 막 잘한다 하고 막 난리가 나야 되는 거야. 아셨죠? 그럼 김상배 선배님 노래 한 곡 나갑니다. 잊을 수 없는 당신이냐 그게? 떠날 수 없는 당신. 차렷! 경상도 말로 갱예. 나를 너무 모르시는 당신이여, 짙은 안개 때문입니까? 무심한 탓입니까? 사랑의 눈물 당신이기에 이 가슴 멍들기 전에 모두 다 잊고 모두 다 잊고 어디론가 떠나고 싶지만 미련이 많아 미련이 많아 떠날 수 없는 당신. 좋다 좋다 좋다. 허이 허이. 나를 너무 모르시는 당신이여, 그린 달빛 때문입니까? 무심한 탓입니까? 사랑의 힘은 당신이기에 이 가슴 멍들기 전에 모두 다 잊고, 모두 다 잊고 어디론가 떠나고 싶지만 너무 정들여, 너무 정들어 떠날 수 없는 당신, 떠날 수 없는 당신. 소리를 지켜야지 온다고. 소리 지킬 힘도 없지. 그럼 지금 약속한 대로 북장구 뭐 치고 할 테니까 한번 이굿 한번 해서 안 오면은 오늘 조직이다. 근데 이 북장구 치는 거를 한번 시원하게 모셔드리고 난타를 한번 해보자. 나와봐라. 한번 두드려 보게. 깐놈까. 두드려서.